주님, 맛있는 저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늘 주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. 의미 있는 삶, 이 세대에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. 주님, 저는 정말 부서진 인간이고 고침을 받아야 하는 존재입니다. 늘 감사하는 마음 갖게 해주세요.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. 여호와여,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.
순간순간 주님께서 지켜주시기는 하지만 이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가지고 계신 뜻은요, 강해지는 거예요. 이제는 문제보다도 더 크게 세상을 초월할 수 있게, 문제를 직면할 수 있도록. 여러분, 우리의 삶을 가만히 보면요, 오늘 지금 내가 어디까지 왔는지를 우리가 묵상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. 아직도 힘들어요, 하나님 힘들어요 하고 그러면 아직 조금 더 많이 남으셨어요. 근데 하나님께서요, 이제는 가난도 처할 수 있고 부함도 처할 수 있는, 어느 곳에서든지 자족할 수 있는 법을 배운 사람은요, 그때부터는 여세요. 그냥 하나님께서. 뭐냐? 통치하는 능력을 소유한 사람이거든요. 그리고 그 과정이 때로는 30년, 때로는 15년, 때로는 10년 다 달라요. 만만치 않은 과정, 나를 지키실 것입니다. 하나님 지키신 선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궁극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내시기를 원하신 하나님, 그 손에 붙들리시는 우리 한 분 한 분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.